오늘 본문에 보니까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최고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이었습니다. 존경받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기적과 사랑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는 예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고 싶었지만 유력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에게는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니고데모와 같은 종교 지도자가 만약에 대놓고 예수님을 따랐다가는 손해볼 일이 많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니고데모는 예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안전한 한 걸음을 떼어보기로 작정합니다. 오늘 본문 2절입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이렇게 부릅니다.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습니다. 왜 멀쩡한 낮을 두고 밤에 왔을까요? 만약에 그가 대낮에 공공장소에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다면 아마 사람들이 니고데모에게 길까지 터주며 예수님께로 안내했을 겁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종교 지도자들의 논란을 피하고자 예수님을 밤중에 찾아갔습니다. 어쩌면 현재의 삶을 그대로 유지한 채 실질적인 위험 요소 없이 예수님과 가까이 지낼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지금 이 중에서도 니고데모처럼 밤에 몰래 예수님을 찾는 심정으로 교회 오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편안한 내 삶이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만 큰 손해와 희생 없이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어쩌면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딱 여기까지만 하고 안 하려고 교회 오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교회에 오셨으니 참 잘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오신 것도 큰 결단입니다. 믿음의 발걸음을 떼는 첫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 단계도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부담되는 말씀이시겠지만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온전히 주님을 쫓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사이에 양다리를 걸쳐놓고 아무런 손해도 없이 믿음을 지키겠다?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재물, 명예, 지위, 현재 누리고 있는 안락한 생활 등 나에게 있는 어떠한 유익도 포기할 마음이 없다면 과연 그 믿음이 참된 믿음일지 한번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제가 아주 오랫동안 고민했던 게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좀 속된 용어를 써서 좀 죄송한데 이게 실제로 제가 치열하게 또 정직하게 했던 생각이니까 양해하고 들어주십시오. 이런 크리스찬이 될 수 없을까 고민했습니다. 가오 안 상하는 크리스찬, 간지나는 크리스찬, 쿨하고 매력적인 목사로 살면 안 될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세상적인 관점으로 바라보아도 멋있다, 오, 크리스찬이네, 그럴듯해 보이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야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쉽게 전도할 수 있고, 그래야 그리스도의 향기를 보다 더 수월하게 전파할 수 있다고 스스로 합리화시켰던 것 같아요. 물론 우리가 영향력이 있는 크리스찬이 되는 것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멋들어지게 살면서 주님의 영광 드높이는 크리스찬들도 있겠지요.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과 사람에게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네. 그렇게 될까봐 아멘도 못하시네요. 네. 아멘 하신 분들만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지금 말고 좀 할까요? 네. 그런데 놓치지 말아야 할 것도 있습니다. 간지나는 크리스찬, 가오 넘치는 집사, 권사, 장로, 쿨한 목회자, 나쁜 것은 아니지만 자기 부인과 십자가 없는 신앙은 결국 껍데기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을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누구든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네, 자기 부인 뭐죠? 내 멋, 내 쿨함, 그놈의 가오조차도 부인할 수 있어야, 그리고 십자가를 짊어져야 예수님을 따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위해 모든 걸 다 포기할 수 있어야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있다는 뜻이죠. 한 부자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가 예수께 나와 영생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자기는 하나님의 계명을 다 지켰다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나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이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는 부자였습니다. 예수님이 보시기에 부자 청년에게는 재물이 그의 발목을 잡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러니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와서 나를 따르라고 말했더니 그가 어떻게 했죠? 근심하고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아무리 율법을 잘 지키고 말씀을 잘 따른다고 해도 여러분의 전부를 걸고 믿지 않으면 소용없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하나님의 나라를 구경하는 군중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퍼포먼스에 열광하는 팬이십니까? 아니면 정말로 좁은 길을 걸어가는 제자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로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찾는 자가. 예, 여러분, 찾는 자가 적은 길이 생명의 길입니다. 모든 사람이 멸망하지 않도록 예수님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반복적으로 가르치신 것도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길이 결코 만만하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길로 가야 하는 것이죠. 무슨 뜻인가요? 세상이 박수 쳐주는 길, 세상이 멋있다고 간지가 나고 가오가 있다고 박수 쳐주고 환영해주는 길이 멸망의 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설교 중에 참 자주 언급하는 구절들인데요. 빌립보서 2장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의 마음, 즉 나를 비워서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셨습니다. 그러면 나도 주를 위해 나의 모든 걸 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게 되지 않으면 나는 그저 멀리서 바라보는 팬입니다. 세상의 일시적인 멋과 혜택을 따르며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영원한 생명과 진리를 취하시겠습니까? 밤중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는 잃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런 믿음의 단계가 아니었습니다. 이 니고데모가 완전히 새롭게 태어날 것을 요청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여기서 거듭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 아노테는 크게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위로부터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는 새롭게, 처음부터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즉 위로부터 새롭게 태어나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이해합니다. 본문 4절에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거듭난다의 의미는 위로부터 선물로 거듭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언급하시죠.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선물과 영생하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한 것을 언급하십니다. 본문 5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선물인 성령, 그리고 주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한 세례, 물의 세례를 언급하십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가 이렇게 거듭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밤중만이 아닌 낮에도 그와 동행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혹시 니고데모의 모습처럼 다른 이들의 시선을 피해 몰래 팬의 마음으로 찾아 나오신 분이 있다면 오늘 거듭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교회에 이렇게 주일에 오시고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성경도 보고 크리스찬인 것처럼 사시다가 다시 집에 가서는 예수님 모르는 사람처럼 살고 직장 가서는 다시 속세에 찌들어 살지는 않으십니까? 혹시 교회에서 뵙는 모습과 너무나 다른 앞뒤가 안 맞는 삶을 살지는 않으신가요? 교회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천사입니다. 그런데 집에 가서는 악마로 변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여러분은 아니시기를 바랍니다. 직장에 가면 온갖 사람들에게 히스테리를 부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만 오면 그렇게 천사일 수가 없어요. 어울리지 않는 장소에 드나들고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할 사람들과 어울리고 유익이 되지 않는 음식과 잔을 나누며 평상시의 삶을 사신다면 과연 여러분이 거듭났다라고 말씀할 수 있겠습니까? 언젠가부터 교회가 제자를 길러내는 훈련소가 아닌 열성적인 팬을 찍어내는 공장으로 전락하지는 않았는지 저도 목회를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과 삶, 신앙과 생활, 이것을 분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서에 보면요, 예수님이 나를 믿어라 라고 하신 말씀보다 내 가르침을 따라라 라고 하신 구절들이 2배 이상 많습니다. 무슨 뜻인가요?
실천이 없는 믿음은 소용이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 야고보서 2장 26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영혼 없는 몸이,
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저는 진실하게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잘 따르는 참된 성도, 제자로 여러분을 길러낼 사명이 있는 목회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도 전해야 하고 그리스도의 용서도 전해야 하고 은혜를 전해야 하지만 그것만큼이나 진정한 크리스찬답게 살기 위해 여러분들이 치러야 할 대가와 값도 알려드려야 합니다. 예수님도 주님을 따르는 것에 엄청난 대가가 있음을 숨기지 않으셨습니다. 회개 없는 용서가 없고 죽음 없이는 생명이 없으며 십자가 없는 영광이 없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믿음은 가짜이고 말씀을 따라 살고자 몸부림치며 애쓰지 않는다면 나는 여기까지만 할게 라고 선든 것과 똑같다는 것이죠. 혹시 이런 제자가 되기 위한 말씀들이 불편하실지 모르겠어요. 그럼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깨우침과 도전이든지 아니면 그동안 내가 너무 편안하게 안전지대에서 살다가 주님이 말씀에 나의 안전지대를 위협하는 것이든지 둘 중에 하나겠죠. 제가 20대 후반에 시골에서 전도사로 담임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다가 오신 할머니 권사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성도들은 조용기 목사님을 굉장히 존중하고 그분의 말씀을 마치 주님의 말씀처럼 여깁니다. 조용기 목사님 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던데요. 그분이 시대를 이끌었던 분이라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른 이들 험담하는 이들은요, 대부분 그 사람의 능력과 영성을 못 따라가는 사람들이 욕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들이 남을 존중하고 덕담을 해야 여러분에게도 선한 것이 돌아옵니다. 특별히 자기가 적을 두고 신앙생활하는 교회의 목회자를 귀히 여기고 존중하는 자세가 있어야 해요. 아멘이시죠? 혹시 여러분들끼리 저 없을 때 서로 대화하실 때 제가 만약에 언급이 된다면, 야 있잖아 우리 목사 걔 고성민 있잖아 걔, 그 목사 말이야, 그렇게 말씀하시나요? 네, 제가 만약에 여러분의 대화 가운데 그렇게 존중받지 못하는 존재로 등장을 한다면 굉장히 유감입니다. 제가 여러분 없이 목사님들끼리 아내와 저랑 둘이 있을 때도 제가 아무개 장로 말이야, 아, 걔 있잖아, 김집사, 박집사, 박권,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아요.
여러분, 존중이 없는 대화에는 끼실 이유도 없고요. 존중이 없는 사람과는 가까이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하신다면 반드시 내 옆에 있는 이웃도 존중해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10절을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형제를, 예, 여러분 서로 먼저 존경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 할머니 권사님이 주일 오전에는 와서, 그때는 제가 전도사였으니까 고성민 전도사의 설교를 들었어요. 그리고 오후에는 집에 가시면 방송으로 조용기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시는 거예요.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갓 목회를 시작한 20대 전도사의 설교가 조금은 밋밋했으니, 그리고 한평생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셨으니 조용기 목사님 말씀으로 보충을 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 앞에서 꼭 이런 말씀까지는 안 하셨어도 되는 거였어요. 조용기 목사님 설교를 들어야 주일 성수를 한 것 같아요. 꼭 그 얘기를 왜 제 앞에서 하셔야 되는 건지. 제가 마음이 좋았을까요? 안 좋았을까요? 아니, 조용기 목사님 대단한 것은 알겠어요. 근데 그래도 마음이 썩 좋지는 않죠. 여러분, 질서라는 게 있습니다. 본인이 출석하는 교회의 목회자를 존중하고 귀히 여기는 정도의 성도 윤리는 필요한 거예요. 한번 여쭤볼게요. 여기 어머니들 계시다면 자녀가 엄마 밥을 먹고 엄마 잘 먹었는데 좀 부족하네요. 제가 이제 맥도날드에 가서 치즈버거를 하나 먹고 나의 식사를 완성하겠어요. 그렇게 말씀한다면 그런 자식은 <laughs> 엄마 밥을 모욕하는 거죠. 엄마 밥이 완전치가 않아? 치즈버거 따위로 지금 엄마 밥을, 그 정성과 사랑을. 여러분, 혹시 제 설교가 듣기 싫으신가요? 제 설교가 충분치 않아서 신앙생활에 도움이 안 된다고 여겨지시나요? 오늘은 제가 좀 과감하게 말씀드리겠는데요. 그러면 다른 교회를 찾는 게 낫습니다. 예, 교회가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쨌든 복음은 들으셔야 하고 신앙생활은 하셔야 하니까 굳이 제 설교를 앉아 듣고 있으면서 욕하고 앉아 있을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단 내 하나님, 내 교회, 내 목자는 분명하게 설정하시고 질서 있게 신앙생활은 하셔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제 설교가 가끔 듣기 불편한 이유가 진리를 들었기 때문에 불편하신 거라면 딴 데 가지 마시고 들으십시오. 성령의 깨우치심이라면 거부하지 말고 여러분의 안전지대가 흔들리더라도 받아들여야 합니다.
제 사명은 여러분의 귀를 편안하게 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귀에 달콤한 것을 속삭여 드리는 게 제 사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지침이 되게 하는 것이 저의 사명입니다. 그러면 때로는 위안도 받으셔야 하고 도전도 받으셔야 하지만 때로는 듣기 불편할 수도 있는 거예요. 5년, 10년, 30년 신앙생활을 해도 아무런 발전 없이 팬의 단계에 머물러 있을 수는 없는 겁니다. 크리스찬 통계에 의하면 예수님께 뿌리를 둔 사람과 그저 관중인 사람들 모두 교회 출석률은 높았습니다. 무슨 뜻인가요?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교회에 앉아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의 척도를 가늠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겉으로는 분간이 안 갑니다. 그래서 팬인 사람이 자신을 제자처럼 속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짜는 언젠간 들통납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좋은 나무는 열매로 판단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서 나오는 열매를 보면 여러분이 참된 제자인지 알 수 있어요. 열매가 뭐죠? 성령의 열매가 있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열매들은요, 잠깐 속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열매가 어떻게 열립니까? 뿌리부터 건강해야 열매가 열립니다. 여러분들이 잠깐 사랑 있는 척, 자비한 척, 충성하는 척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마음을 속일 수는 없어요. 궁극적으로 언젠가는 열매 없음이 들통납니다. 니고데모가 처음에는 밤에 조용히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그런데요, 그가 그런 수동적인 모습에서 멈추어 있지는 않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요한복음 7장에 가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붙잡고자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했습니다. 예수님을 음해하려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도 그 의회의 의원이었습니다. 70명이 회원입니다. 니고데모가 산헤드린의 멤버이기도 했지만 그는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온 분인 것도 믿었습니다. 안전하게 밤에 예수님을 찾았던 니고데모가 이런 공개적인 자리에서 섣불리 예수님 편을 들기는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니고데모가 한 발자국 더 용기를 냅니다. 우리 요한복음 7장 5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율법으로는 먼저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거나 또 그가 하는 일을 알아보거나 하지 않고서는 그를 심판하지 않는 것이 아니요.
하지 않고서는 그를 아직 예수님을 심판할 근거가 부족하다고 누가 발언하는 겁니까? 니고데모가 발언하는 거예요.
아주 과감하지는 않죠. 그러나 니고데모에게는 밥줄을 걸고 발언할 용기가 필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요렇게 발언했는데 다른 70여 명의 공회원들에게 즉각적인 공격이 되돌아옵니다. 바로 다음 절에 당신도 갈릴리 사람이요? 성경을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갈릴리에서는 예언자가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요. 너도 갈릴리 사람이냐? 여러분, 이 말은 모욕적인 말입니다. 욕에 가까운 말이에요. 갈릴리는 보잘것없는 작은 마을입니다. 니고데모가 아주 살짝 예수님의 편을 들었을 뿐인데 주변으로부터 심한 말을 듣습니다. 여러분이 참된 크리스찬이시라면 언젠가는 이러한 갈림길에 서게 될 겁니다. 팬심으로 몰래 예수님을 따르던 자리에서 이제는 대놓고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밝혀야 할 때가 옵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을 때가 옵니다. 그 대가는 혹독할 수 있습니다. 멋, 간지, 가오 이런 것은 없어지고요. 세상으로부터 온갖 조롱과 무시를 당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핍박과 고난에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 야, 교회가 뭐 그렇게 대단한 집단이냐? 예수가 밥 먹여주냐? 현실적으로 좀 살아라. 너 적당히 좀 하면서 살아. 너처럼 그렇게 유난 떠는 것도 주님이 싫어하실 거야. 원치 않는 모욕적인 소리를 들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런 대가 없이, 아무런 희생 없이 안락하고 편안하게 동화처럼 예수님을 섬길 수 있다고 믿으셨다면 그것은 착각입니다. 그런 낭만에서 벗어나셔야 합니다. 이 길은 십자가의 길이고 좁은 길이고 고난의 길입니다. 요한복음 뒷부분에 가면 니고데모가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고 있었을 때 공개적인 자리에 니고데모가 나타납니다. 요한복음 19장 39절입니다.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 말씀 잠깐만 띄워놔 주시고요. 지금 이 말씀 보이시나요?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가 이제는 낮에 공개적인 자리에 몰약과 침향을 가지고 옵니다. 이 한 리트라는요, 300g이 조금 넘는 양인데요. 이건 아무나 살 수 없는 굉장히 비싼 물건입니다. 주님의 장례를 준비하기 위해 온 것이에요. 이 정도의 양이면 성서학자들의 해석에 따르면 임금의 장례에 해당하는 만큼의 풍족한 양이랍니다. 뭘 하는 건가요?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장례를 마치 왕에 합당한 장례로 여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공개적인 자리에서 이제 나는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라고 대놓고 드러내고 있습니다. 더 이상 숨은 팬이 아닙니다. 남의 눈을 피해서 밤에 오는 니고데모가 아니었습니다.
기독교 전승에 의하면 니고데모는 순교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뒤에 몰래 숨어서 예수를 따르지는 않으시나요? 이제 그만 빛 가운데로 나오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에베소서 5장 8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너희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 가운데 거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물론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무너질 수 있습니다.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니고데모가 점진적인 성숙을 이룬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 이르도록 자라나야 합니다. 그 자리에 머물러 계시면 안 돼요. 자라나셔서 주님만이 길이라 고백하며 기꺼이 주를 위해 모든 것을 걸고 따를 수 있는 그런 참된 제자로 거듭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